이 영상은 시각장애인과 청각장애인을 위한 음성과 자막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지금부터 2018년 동서울 IVF 여름 수련회 휴게소 리뷰 영상을 다시 보며 다가올 2019년 동서울 IVF 겨울 수련회 화해로를 기다리려 합니다. 화해로 가는 길, 잠시 휴게소에 머물렀던 기억을 꺼내봅니다. 동서울 IVF가 함께 모여 서로를 축복하고 찬양하는 영상입니다. 첫날에는 어색했지만 하루하루 함께하면서 서로를 알아가고 기쁘게 찬양할 수 있었습니다. 소소하게 모여 이야기 나누고 원투원과 조별 모임을 하는 영상입니다. 여름 수련회에서 빼놓을 수 없는 버스킹 영상입니다. 성우 간사님의 둠칫둠칫 모두 즐거워 보이네요. 아이쿠! 상우형, 아니 상우 간사님의 사진이었습니다. 우리나라와 독일의 월드컵 경기를 응원하는 영상입니다. 저도 참 맛있게 먹었는데요. 야시장 영상입니다. 지글지글 소떡소떡, 응, 한비 맛있게 먹어, 응. 성령에 잔뜩 취했네요. 함께 나누어 먹어서 더욱 맛있었습니다. 공놀이, 프리마켓, 이모임 모임 영상입니다. 소소했던 휴게소에서의 기억을 안고 이제 우리는 화해로 향하는 길에 오릅니다. 이 길의 끝에 우리는 결코 노력으로는 얻을 수 없는 선물을 받게 될 것입니다. 우리와 하나님과의, 우리와 이웃과의, 우리와 우리 자신과의, 우리와 이 땅과의 화해, 바로 화해라는 선물 말입니다. 2019년 동서울 IVF 겨울 수련회 화해로, 너에게 화해를 선물할게.